개경계 무상심신미묘법 백천만건 난조의 아금문견 득수지 원해열애 진실이 개법장진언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제일. 법회 인유분 법회가 열린 인연. 여시아문 일시불 제사위국 기수국 고독원 여대비구중 천이백오십 인구 이시 세존 식시 차기지발 입사위대성 걸식어기성중 차제거리 환지본처 반사흘 수의발 세족이 부좌이자. 제이. 선연기청분 선연이 법을 청하다. 시 장로 수보리 제대 중중즉종자기 편단우견 우슬착지 합장공경 이백불언 희유세존 여래 선호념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응운하주 운하항복기심 불언 선제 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여래 선호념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여금제청 당휘여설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응여시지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여용문. 제삼. 대승정종분 대승의 바른 종지. 불고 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중생지류 약란색 약태색 약습색 약화색 약유색 약무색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 영이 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 무수 무변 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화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제사. 묘행무주분 머무름이 없는 묘행. 부처 수보리보살 어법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향 미촉법보시 수보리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유 상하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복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당응요소교주. 제오. 열의실견분 진리를 바르게 보라. 실다운 진리를 보라. 수보리 어유나 가의 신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의 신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소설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상 계시어망 약견 재상 비상 즉견여래.
제육. 정신희유분. 말세의 바른 신심 희유하다. 수보리 백불언 세존 파유중생 등문 여시연설장구 생실신부. 불고 수보리 막작시설 여래 멸후 후 오백세 유지계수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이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일불 이불 삼사오불 이종성근 이여무량 천만불서 종재성근 문시장구 내시 일념생정신사. 수보리 여래 실지실견 시제중생 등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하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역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이 차가인 중생수자 약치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치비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치법 불응취비법 이시의고 여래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응사항비법. 제칠. 무득무설분. 얻을 것도 없고 설할 것도 없다. 수보리 어이우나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야 여래 유소설법야. 수보리연 여야 해불 소설이 무유정법 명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역무유정법 여래가설. 하이고 여래소설법 개불가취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이자의 일체연성 개의무위법 이유차별. 제팔. 의법출생분. 모든 진리는 이 법에서 나온다. 수보리 어이우나 약인만 삼천 대천세계 칠보 이용보시 즉시 소득복덕 영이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여래설 복덕다. 약부유인 어차경중 수지 내지 사구계 등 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제불 급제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제구. 일상무상분. 절대의 법은 존재가 아니다. 수보리 어이우나 수다원 능작신념 아득 수다원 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임유 이무소입 불입색성향 미초법 심영수다원. 수보리 어이우나 사다함 능작신념 아득 사다함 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사다함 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심영사다함. 수보리 어이우나 아나함 능작신념 아득 아나함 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아나함 명위불래 이실무불래 시고명아나함.
수보리 어의우나 아라한 능작신념 아득 아라한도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실무입법 명아라한 세존 약아라한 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즉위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 무쟁 삼매인중 체위 제일시 제일이욕아라한. 세존 아부작신념 아시이욕아라한. 세존 아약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요아란나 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요아란나행. 제십. 장엄정토분. 정토를 장엄하다. 불고수보리 어이우나 여래석재 연등불서 어법 유소득부 불야세존 여래제 연등불서 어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이우나 보살장엄정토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 불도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시고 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생청정심 불응주색 생심 불응주성향 미초법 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여 유인 신여 수미산항 어이우나 시신위대부 수보리언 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형대신. 제십일. 무위복승분. 수보리 여항하 중소유사수 여시사등항하 어이우나 시제항하사 영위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단제항하 상다무수 하항기사 수보리 아금실연고여 약유선남자 선여인 이칠보 마니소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구계 등 위타인설 이차복덕 승전복덕. 제십이. 존중정교분. 바른교법을 존경하라. 부차수보리 수설시경 내지 사구계 등 당지차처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개흥공양 여불탐묘 하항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채상 제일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위유불 약존중제자. 제십삼. 여법수지분. 법답게 받아 지니어라. 이시 수보리 백불언 세존 당하명차경 아등 운하봉지 불고 수보리 시경 명의금강반야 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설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심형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의우나 여래 유소설법부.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의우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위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수보리 제미진 비미진 심형미진 여래설세계 비세계 심형세계. 수보리 어의우나 가이 삼십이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이 삼십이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설 삼십이상 즉시비상 심형 삼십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항하 사등신명보시 약부유인 어차경중 내시 수지사국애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제십사. 이상정멸분. 상을 여인 정멸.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의치 체루비의 이백불언 희유세존 불설 여시심심경전 아종성례 소득회안 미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 희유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시 비상시고 열애 설명실상 세존 아금 등문 여시경전 신해수지 부족위난 약당내세 후호백세 기유중생 등문시경 신해수지 시인 즉이제일희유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이자 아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하이고 이일체 재상 증명제불 불고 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등문시경 불경불포 불외 당지시인 심의희유 하이고 수보리 여래설 제일바라밀 즉비 제일바라밀 심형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여래설 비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아석이 가리왕 할절신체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어 왕석 절절지혜시 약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영가거 오백세 작인욕선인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 응리일체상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촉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 불설보살 신불응주색보시 수보리 보살 위이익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여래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여래 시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여래 소득법 차법 무실무업. 수보리 약보살 심주어법 이행보시 여인입암 즉무소견 약보살 신불주법 이행보시 여인유목 일광명저 견종종색. 수보리 당래지세 약유 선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독성 즉위 여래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무량무변공덕. 제십오 지경공덕분 경을 지니는 공덕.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 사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 사등신보시 후일분 여기항하 사등신보시 여시 무량 백천만억겁 이신보시. 약부유인 문차경전 신신불력 기복승피 하항서사 수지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이요언지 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칭량 무변공덕. 여래 위발대승자설 위발최상승자설 약유인 능수지동속성 광의인설 여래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즉위하담 여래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약요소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경 불능청수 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처처 약유차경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소음공양 당지차처 즉위시탑 개응공경 장래위어 이제하양 이상기처. 제십육 능정업장분 업장을 깨끗이 맑히다. 부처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차경 위인경 위이 약위인경천 시인 선세제업 응타악도 이금세인경천구 선세제업 즉위소멸 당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안영가거 무량 아승직업 어연등 불전 득치 팔백사천만억 나유타 제불 실계공양 승사 무공가자. 약부유인 어우말세 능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어아소 공양 제불공덕 백분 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어우말세 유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아약 구설자 호규인문 심즉강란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 시경이 불가사의 과보 역불가사의. 제십칠 구경무아분 마침내 나아가 없다.
이시 수보리 백불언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운하옹주 운하항복기심. 불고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자 당생여시심 아응멸도 일체중생 멸도 일체중생이 이무유일중생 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유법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수보리 어이우나 여래 어연등불 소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부. 불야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어연등불소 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불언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아수기 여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이실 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아수기 작시연 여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여래자 즉제법 여의 약유인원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어시중 무실무허. 시고 여래설 일체법 계시불법. 수보리 소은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어인신장대 수보리언 세존 여래설 인신장대 즉위비대신 시명대신. 수보리보살 역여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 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의보살 시고 불설일체법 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장엄불토 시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시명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 여래설 명진시보살. 제십팔. 일체동간분 일체를 하나로 보라. 수보리 어이우나 여래유유간부 여시세존 여래유유간. 수보리 어이우나 여래유천안부 여시세존 여래유천안. 수보리 어이우나 여래유해안부 여시세존 여래유해안. 수보리 어이우나 여래유법안부 여시세존 여래유법안. 수보리 어이우나 여래유불안부 여시세존 여래유불안.
수보리 어이우나 여항하 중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이우나 여일항하 중소유사 유여시사 등항하 시제항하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영이다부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토중 소유중생 약간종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제심 계위비심 심형위심. 소이자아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제십구 법계통화분. 법계를 두루 교화하라. 수보리 어이우나 약유인 만삼천 대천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 이시인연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이시인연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 여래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여래설 득복덕다. 제이십 이색 이상분. 색신을 여인 법신여래. 수보리 어이우나 불가이 구족색신견부 불야세존 여래불응이 구족색신견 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구족색신 심형구족색신. 수보리 어이우나 여래가이 구족제상견부 불야세존 여래불응이 구족제상견 하이고 여래설 제상 구족 즉비구족 심형제상구족. 제이십일 비설소설분. 설하한 바 없는 설법. 말을 여인 설법. 수보리 여물위 여래작신염 아당유소설법 막작신염 하이고 약인원 여래유소설법 즉이방불 불능회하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형설법. 이시 해명 수보리 백불언 세존 파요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언. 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심형중생. 제이십이 무법가득분. 법이란 얻을 것이 없다. 수보리 백불언 세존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위무소득야 불언 여시 여시 수보리 아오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내지 무유소법가득 심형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제이십삼 정심행선분. 깨끗한 마음으로 선을 행하라. 부처 수보리 십업평등 무유고와 심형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이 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즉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소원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심형선법.
제이십사 복지무비분. 복과 지혜는 비교할 수 없다. 수보리 약 삼천 대천 세계 중소유제 수미산왕 여시 등칠보치 유인 지용보시 약인 이차 반야 바라밀 경 내지 사구계등 수지독성 위타인설 어전복덕 백분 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제이십오 하무소아분. 교화해도 한 바가 없다. 수보리 어이우나 여등무리 여래작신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신념 하이고 실무유 중생 여래도자 약유 중생 여래도자 여래즉유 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지인 이위유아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범부 심형범부. 제이십육 법신비상분. 법신은 존재가 아니다. 수보리 어이우나 가히 삼십 이상 관여래부 수보리언 여시 여시 이삼십 이상 관여래 불언 수보리 약이 삼십 이상 관여래자 전련선왕 즉시여래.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흥 이삼십 이상 관여래 이시세존 이설계언 약이 색견하 이음성구와 시인 행사도 불능견여래. 제이십칠 무단무멸분. 아주 없는 것은 아니다. 수보리 여약작 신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막작 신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여약작 신념 바라욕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설제법 단멸 막작 신념 하이고 바라욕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어법 불설 단멸상. 제이십팔 불수불탐분. 얻은 것도 없고 탐한 것도 없다. 수보리 약보살 이만항하 사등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부유인 지일체법 무아 득성 어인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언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탐착시고설 불수복덕. 제이십구 위적정분. 위가 그윽하다. 수보리 약유인원 여래 양래 약거 약자 약화 시인 불해아 소설이 하이고 여래자 무소종래 영무소법 고명여래.
제삼십 일합 이상분. 진리와 현상이 둘이 아니다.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이 삼천 대천세계 쇠이미진 어이우나 심이진중 영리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약시미진중 실유자 불즉불설 심이진중 소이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형미진중. 세존 여래설 설 삼천 대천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 일합상 여래설 일합상 즉비 일합상 심형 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범부지인 탐착기사. 제삼십일 지견불생분. 지견을 내지 말라. 수보리 약인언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이우나 시인해야 소설이 불야 세존. 시인불의 여래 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어일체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서언법상자 여래설 즉비법상 심형법상. 제삼십이 응하비진분. 응하시는 진리가 아니다. 수보리 약유인 이만무량 아승지 세계 칠부 지용보시 약유 선남자 선여인 발보살심자 지여차경 내지사구계 등 수지독성 위인연설 기복승피 운하 위인연설 불치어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위법 여몽한포영 여로역여전 응작여시간. 불설시경이 장로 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문불소설 계대하니 신수봉행. 금강반야바라밀경. 원이차 공덕 보급어일체 아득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